서울시 마포구의 한 재건축 현장. 무엇인가를 가득 실은 화물차가 줄지어 나옵니다. 어디로 향하는지 따라가 봤습니다. 화물차는 30분 정도를 달려 또 다른 공사 현장에 토사를 쏟아냅니다.
오, 저기 버리네.
같은 날 인근의 한 농지에도 토사를 쏟아부었습니다. 이곳은 500평 규모의 농지입니다. 하루 만에 제 키보다 높은 토사가 이렇게 옮겨졌습니다. 공사나 농사를 위해 토사를 받아 옮겨놓은 건데 문제는 이 토사의 상태였습니다. 화물차에 실린 토사를 정밀 분석해보니 불소가 기준치 이상 검출됐습니다. 이런 오염된 흙이 옮겨진 곳 가운데는 그린벨트에 위치한 농지도 있었습니다.
솔직히 모르죠, 우리가. 한 곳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사방팔방에 다 오는데 그래도 좋은 옷 보내달라 말하는 거지.
KBS가 환경실천연합과 함께 재건축 현장 3곳에서 나온 토사를 검사한 결과 불소는 물론 납이나 카드뮴과 같은 중금속이 기준치 이상으로 검출됐습니다.
열대 중에서 거의 90%가 농지로 반입이 되어서 오염토인지 폐기물인지 구분이 안 되고 매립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. 겨울에는 딱 늘어지니까 빠지잖아요.
하지만 지방자치단체들의 대응은 미온적입니다.
예, 딱 이 시기에 가장 많이 나요.
오염이 드러나면 관할 지자체에서 정밀조사와 정화 처리를 명령할 수는 있지만 환경단체의 검사 결과를 그대로 믿기 어렵단 겁니다.
그 굴착에서 밖으로 나가는 것은 실제로 토양 조사를 거쳐 가지고 깨끗한 토양에 대해서만 재활용될 수 있게끔 토양환경보전법이 앞으로 좀 보완이 돼야 되지 않겠나.
심지어 오염토가 건설 폐기물로 둔갑해 무단 반출되는 경우도 있어 관련 대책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. 현장 K 공민경입니다.